안 남겠다, 근데.
아따, 매일 눈이구만. 예? 눈을 그래 작으면서 형님. 잘, 잘 오나?
문 조금 열어놓으세요. 예, 조금만. 예, 공기가 순환되면서.
뭔 소리고?
지금 초, 초 없나?
있잖아. 이게, 하긴 뭐 연기는 안 나긴 안 나네. 어, 이거, 이거 안 달았도 이 정도면 괜찮겠다.
이렇게 하시면 유창, 그러니까 환풍기 있으면 제일 좋은데 환풍기 없.
여보세요? 누구? 어, 영규야. 어, 형님, 요 지금 뭐 하고 있다. 어. 어.
이 창문 열면 바로 이쪽으로 와야 돼.
이제 빼면 되나?
빼, 빼주시.
이제 빼면 돼요. 예.
나 이 분 삼십 되잖아.
안 타네. 겉에만 조금.
색깔이 딱 좋잖아요. 뜨겁다니까. 그래서 장갑 꼭 끼라니까.
우와, 씨.
예, 온도 자체가 높다니까.
이대로 들고 갈까, 얘?
예, 그거 아버지.
조금 넓게 쓰고 있어. 이거는 금방 되겠네.
일 센티미터짜리죠.
조금만 더 얇아지게 되네.
예. 한번 먹어보세요.